즉석밥 용기가 아더류 용기라서 재활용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언론에서 많이 보도가 되었죠. 또 화장품 용기 같은 경우에도 아더 재질의 용기가 많아서 재활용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보도도 많이 나왔는데요. 아더 재질의 용기는 선별장에서 선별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석밥 용기 같은 경우에는 95%가 PP 재질이고요, 5%가 EVOH라고 하는 타 재질이 섞여 있는데요. PP에 가깝기 때문에 PP로 선별하는 선별장이 있고요. 기타 재질이기 때문에 또 선별하지 않는 선별장도 있고, 선별장마다 조금 다른데요. 즉석밥 용기 외에 화장품 용기나 이런 재질의 경우에는 여러 재질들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대부분 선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타 재질로 되어 있는 용기류의 경우에는 선별장에서 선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재활용이 현재로서는 대부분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선별장에서 선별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분리배출하지 말고 종량제 봉투로 버려야 되느냐, 이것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분리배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분리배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분리배출하면 재활용하겠다라고 하는 정부와 생산자의 약속이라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포장 용기의 경우에는 소비자가 물건을 구입할 때 재활용 비용을 부담했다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건을 구매할 때 소비자가 재활용 비용을 부담을 했는데 왜 쓰레기로 쓰레기 처리 비용을 부담하면서까지 버려야 하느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분리 배출 표시가 되어 있는 기타 재질의 용기는 선별장에서 선별해서 재활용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선별해서 재활용해야 될 것들을 지금 하고 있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선별해서 재활용하도록 정부와 생산자 대상으로 요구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리배출 표시가 되어 있는 기타 재질의 용기와 비닐류는 분리배출 하시면 된다. 분리배출 표시가 된 것들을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것은 우리 분리배출의 태부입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